네, 안녕하세요. 어, 실험맨, 실험맨 매니저 오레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실험맨이 저번에 다이아를 발견해서 이번에는 벌칙이 아니라 그냥 실험으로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실험맨님. 네. 자, 벌, 아, 벌칙이란다. 실험하셔야죠.
네. 아, 근데 지금 이거 보면 이게 뭔가 <laughs> 이상하게 생겨요. 이거 할 때마다 지금 아 여러분 진짜 이거 뻥 아니에요. 진짜 우에 탄 거 아닙니다. 물에 탔어요. <laughs> 이거를 진짜 마셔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이제 실험맨 원샷 하시겠습니다.
원샷.
이건 벌칙이 아니라 그냥 실험으로 해보기로 했습니다. 원샷!
찍지마 찍지마.
알겠어요. 올 원샷, 올 원샷, 올 원샷, 올 원샷, 올 원샷, 올 대박. 오 원샷, 원샷. 오 가루 안 나와. 나 되게 잘 썼다.
<laughs> 아 그러니까 느낌이 있잖아.
<laughs> 어,
무, 맛은 마, 물인데 향이 향이 제 그러니까 코코아야.
음, 음. 자, 그럼 이것으로 어 실험
오늘의 도전 성공!
성공! 와! 자, 오늘은 실험맨, 어, 오늘 실험맨의 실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못 먹겠다.
자, 여러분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충고 충고 한 말씀 드리겠는데 여러분 물에 코코아를 타지 맙시다.
<laughs>